추석 특집 모닝와이드 팔도 추석 음식 맛대 맛!
맞대 마.
자, 오늘은요 경상도와 전라도, 충청도와 강원도 향토 음식을 모두 모아 모아서 소개를 해드리고 팔도 최고의 맛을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예. 아, 기대됩니다.
네.
자, 오늘 또 특별히 아주 맛대결을 위해서 함께해 주신 분들이 있거든요. 팔도의 음식을 직접 만들어 주실 셰프들과 리포터들이 짝을 이뤄서 자리를 해주셨는데요.
네.
자, 추천 씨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추석의 남자 추천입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추석 음식만 같아라.
네.
추석 특집 팔도 맛대 맛! 그 첫 번째 팀이요.
예.
음식은요, 충청도가 최고예요.
예. <laughs>
성기훈 씨!
예, 그렇습니다. 아, 저는 말이죠. 제 옆에 계신 우리 스타 푸드 스타일리스트 이유주 씨와 함께 저 멀리 충청남도 태안까지 다녀왔습니다.
이야.
예.
태안이요, 요즘 말이죠. 야, 그게 우럭 포찜하고 우럭 젓갈, 거기다
아, 그래요? 아우.
아이고.
게국지까지. 어우, 이게
좋죠,
예.
칼칼하면서 담백한 맛이 아주 제대로입니다.
좋죠.
아이고.
네.
그 맛 여러분께 잠시 뒤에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굉장히 기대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팀은요, 다름 아닌 바로 강원도래요. 송희진 씨.
강원도군요. <laughs>
예.
네, 강원도에 다녀왔더래요.
예.
네, 킹콩 셰프 최승원 셰프와 함께 제가 강원도에 다녀왔는데요.
네.
네.
강원도 차례상에 올라가는 향토 음식은 물론이고요. 일 미터가 넘는 정말 어마어마한 크기의 꼬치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아니, 아니.
좋죠?
<laughs> 아,
끝내주죠?
아니, 또 어떻게, 아니, 입에도 침이 막 고이고.
진짜 느끼시네요.
아, 오늘 다음 고장은요,
아유. <laughs> 네.
예.
사나이의 고장이죠. 경상도로.
경상도군요.
그렇습니다. 제가 송원경 푸드 스타일리스트와 함께 다녀온 곳 바로 경북 안동입니다. 안동하면 빼놓을 수 없는 문어 숙회, 그리고 경상도에서만
오.
음.
맛볼 수 있는 맛의 비밀 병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요.
네.
땅 좋고 물 좋아서 대한민국 최고의 맛으로 손꼽힌다는 곳이죠.
네.
어딘가요?
그렇습니다. 산다리가 부러져불어 전라도지라.
<laughs> 예.
홍은경 씨 어땠을까?
네, 전라도가 고향인 김용철 셰프님과 함께 했는데요.
예. 예.
벌교하면 힘 자랑하지 말고, 여수에선 돈 자랑하지 말고, 순천에서는 <laughs> 인물 자랑하지 말라고 하고,
아, 그런 말이
그렇죠, 그렇죠.
또
있었죠.
예.
<laughs> 예.
거기에다가 맛 자랑하면 안 되는 곳이죠. 바로
전라도요.
맛의 진수를 찾아 전라도의 젖줄 영산강 물줄기를 타고 입맛 까다로운 저 홍은경과 전라도 토박이 김용철 막객이 함께 전라도 대표 음식 홍어를 찾으러 왔습니다.
예전에 목포에서 이제 홍어를 싣고 백길을 따라서 이 영산포까지 왔어요. 오는 동안에 자연적으로 숙성이 돼가지고 바로 영산포에서 삭힌 홍어 문화의 꽃을 피우게 된 거죠.
네, 강바람에 실려온 알싸한 홍어 냄새를 따라 가봤는데요. 안녕하세요, 홍어들. 엄청 크네요.
예, 안녕하세요.
흑산도에서 영산포로 시집온 홍어, 제대로 삭히기 위해서 아직도 전통적인 방법을 고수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전부 항아리를 이용했죠.
네.
항아리가 숨쉬니까 숙성에는 가장 적합한 게 항아리 홍어 같아요.
볏짚만 있으면 홍어를 맛있게 삭힐 수 있다고 하는데요.
홍어 몸속에 있는 요소, 요소가 암모니아로 변하는데 도움을 줘요. 이 숙성 과정에서 아무래도 홍어에서 물이 나와요. 밑에 볏짚을 깔아놓으면은 볏짚 밑으로 물이 들어가고 물과 홍어 육질이 서로 닳지 않게 해주는 역할도 하죠.
지혜가 대단하죠?
사 도에서 이 정도 들어가서 이십 일 정도 삭히면은 한번 열어보실까요?
어머나, 폭 삭았다는데도 홍어 모양이요? 그대로죠?
탄력이 있죠?
신기하다. 이게 물이 빠지면서 약간 좀 어, 단단해졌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단단해지고, 예.
예. 강렬한 맛을 암시하는 이 향.
어떻게 먹음직스럽나?
아, 홍어가 제 몸으로 쑥 들어오는 느낌. 전라도 잔칫날을 알리는 향이죠. 자, 삭힌 홍어는 그야말로 세계 어디에도 없는 우리나라 전통 음식인데요. 그래서 그 속엔 늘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전라도는 무조건 홍어를 먹어야 돼. 큰 일을 치면은 제일 먼저 홍어.
홍어 잘 못 썰고 잘 못해서 혼도 나셨겠어요.
야, 이거를 못 벗겨요.
응.
처음에는 이걸 집게를 갖고 막 이렇게 벤치 같은 거 있잖아요.
응. 응.
그런 거 다 벗겨요, 이렇게.
그럼 시어머니한테 혼, 혼나시고.
아유, 아유, 그런 거는 뭐, 뭐 이야기하면 뭐 해요. <laughs>
머리부터 몸통, 날개, 내장 등 버릴 게 하나 없이 더 귀한 홍어.
다 먹을 수 있죠. 하나도 버릴 게 없어요, 이거는. 껍질도 다 삶아가지고 묵으로 해 먹어도 돼요.
홍어 제대로 즐기기 위해 고수들을 찾았습니다.
지금 뭐 하세요?
홍해찜 어디요?
홍어, 홍어, 홍어찜?
네.